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중개사오빠입니다. 오늘 아까 영상에 이어서 지금은 금련산역 바로 앞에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릴 건물은 제 뒤에 보이는 요 건물이고요. 이 건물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팔 일에 준공되어 있는 신축 건물입니다. 대지 면적은 육십세 평 준주거지고요. 보시는 것처럼 금련산역 대로변에 물려있는 신축 상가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차량 통행이랑 유동인구 굉장히 많은 편이고요. 어, 대지 면적은 육십세 평, 연면적은 백십구 평. 준공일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천이십오 년도에 준공이 되어 있는 신축 건물입니다. 현재 매각 금액은 삼십오억에서 평당 매매 금액 오천오백오십육만 원입니다. 일 층에 어, 지상 주차장 다섯 대 정도 주차장을 보유하고 있고, 엘리베이터랑 그 다음에 각 층 서른일곱 평씩 내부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건물 내부도 보여드리면서 조금 더 세부적인 사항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상 주차장 다섯 대 확보되어 있는 공간이고요. 일 층으로 바로 이제 진입로가 나 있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식 건물이라서 내외부 모두 그냥 새 상태 그대로입니다. 현재 전층 공실 상태로 사옥 쓰셔도 되고 임대 주셔도 되고 다용도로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엘리베이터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는 십삼 인승 천 킬로그램짜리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엘리베이터를 내리시면 바로 이렇게 실내 공간이 나오고 있고, 화장실 두 개의 전면 통유리로 이렇게 개방감 좋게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층고 높이도 거의 이거 한 삼 미터? 삼 미터 조금 넘을 것 같아요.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 전면 통유리라서 이 남천역 앞 대로변이 환하게 잘 보입니다. 뭐 임차를 주신다 하시면 뭐 사무실이나 필라테스, 헬스장, 요즘 이런 업종들 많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임차를 맞추시면 될 것 같고, 사업 필요하신 사장님들한테는 매매 금액 삼십오억으로 남천역 대로변에 이천이십오 년에 준공되어 있는 신축 건물을 매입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러면 복도랑 옥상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화장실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옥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옥상 부분도 신축 건물이라서 뭐 별다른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그냥 깔끔하게 방수 처리하고 모두 잘 되어 있고요. 현재 매매 금액은 삼십오억, 평당 매매가 오천오백오십육만 원입니다. 전층 사용도 가능하고 뭐 현재 전층 다 비어있기 때문에 통임대나 일부 임대 다양한 용도로 매입이 가능하신 건물입니다. 네, 조금 더 궁금하신 문의사항 있으시면 하단 댓글에 남겨드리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십시오. 그러면 궁금하신 사항이나 기타 매매 금액 같은 다양한 사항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개사 오빠였습니다. 끝.